안녕하십니까? 세상 진미를 전하는 여러분의 레시피 wxcook wxcook 커뮤니티의 세계요리입니다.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재료 선택 및 준비. 필요한 재료. 르완다의 야채 볶음을 준비하기 위해 필요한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양배추 12개, 당근 2개, 피망 1개 빨간색, 양파 1개, 마늘 3쪽, 생강 작은 조각, 올리브유 3큰술, 간장 2큰술, 소금과 후추 약간, 고수잎 약간. 선택사항. 재료 손질법. 재료를 손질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양배추를 반으로 잘라 얇게 채 썹니다. 너무 두껍지 않게 썰어야 빠르게 익습니다. 당근의 껍질을 벗기고 얇게 슬라이스하거나 채 썹니다. 피망의 씨를 제거하고 얇게 채 썹니다. 양파를 반으로 잘라 얇게 슬라이스합니다. 마늘과 생강은 잘게 다집니다. 조리기구 선택 및 사용법. 필요한 조리기구. 이 요리를 준비하기 위해 다음과 같은 조리기구가 필요합니다. 큰 프라이팬 또는 웍, 칼과 도마, 나무 주걱, 볼과 접시. 조리기구 사용법. 프라이팬이나 웍을 사용할 때는 중간에서 센 불로 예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료를 넣기 전에 팬이 충분히 뜨거워야 합니다. 나무 주걱을 사용하면 팬의 긁힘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조리 단계. 1단계 프라이팬 예열. 프라이팬을 중간 불에서 센 불로 예열합니다. 팬이 충분히 뜨거워지면 올리브유 3큰술을 넣고 기름이 고르게 퍼지도록 합니다. 2단계 마늘과 생강 볶기. 팬에 다진 마늘과 생강을 넣고 1분 정도 볶아줍니다. 마늘과 생강의 향이 퍼지기 시작하면 다음 단계로 넘어갑니다. 3단계 야채 추가. 양파, 당근, 피망을 차례로 팬에 넣고 34분 동안 볶습니다. 야채가 살짝 익기 시작하면 양배추를 추가합니다. 모든 야채가 고르게 섞이도록 나무 주걱으로 자주 저어줍니다. 4단계 간장과 양념 추가. 야채가 알맞게 익으면 간장 2큰술을 팬에 넣고 잘 섞어줍니다. 소금과 후추로 간을 맞추고 고수잎을 추가할 경우 2단계에서 넣습니다. 23분 더 볶아줍니다. 5단계 마무리 및 서빙. 야채가 모두 익고 간이 잘 맞으면 불을 끄고 팬을 내려놓습니다. 따뜻한 접시에 담아 서빙합니다. 원하는 경우 고수잎을 위에 올려 장식할 수 있습니다. 조리 시 꿀팁 및 주의사항. 야채 익히기. 야채를 볶을 때는 너무 오래 익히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야채가 너무 물러지면 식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살짝 아삭한 정도로 익히는 것이 좋습니다. 조리 순서. 마늘과 생강을 먼저 볶아 향을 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런 다음 딱딱한 야채부터 순서대로 넣어야 각 야채가 고르게 익습니다. 불 조절. 불은 중간불에서 센 불로 유지해야 야채가 타지 않고 고르게 익습니다. 불이 너무 약하면 야채가 물러질 수 있습니다. 추가 양념. 취향에 따라 고춧가루나 칠리 소스를 추가해 매운맛을 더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간장을 조금 더 추가해 짭짤한 맛을 낼 수도 있습니다.
마이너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세계 193개국의 진귀한 맛, 이제 집에서 간편하게 만들어 보세요. wxcook wxcook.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아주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 그리고 좋아요를 클릭해주세요.
That's a black trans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